거대한 원자폭탄이 지구에 떨어진 뒤 사람들은 공포 속에서 혼비백산하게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각기 다른 방향으로 달려가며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다시금 폭발음이 울려 퍼지자 그 공포는 더욱 커집니다. 그 와중에 지하 대피소에서 생존자들은 한 전직 소방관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준비하며 생명의 끈을 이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맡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가고 생존자들은 불안감과 고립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관리자에 의해 엄격한 식량 배급과 생활 조건이 강요되면서 그들 사이에서 갈등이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처음에는 상황의 심각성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그녀는 관리자의 통제와 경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주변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신속하게 이동시키려는 관리자의 행동에 굳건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상황이 악화되는 가운데 한 인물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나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보호복을 입고 밖으로 나가지만 그가 마주한 잔혹한 진실은 그를 충격에 빠뜨리게 됩니다. 상황이 점점 더 절망적으로 변해가면서 사람들은 서로의 존재를 잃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외부 세계의 상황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해야 하는 위기 속에서 얽혀버리게 됩니다. 한편 블랙은 관리자 방에 들어가 총을 들고 숨겨진 식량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총이 발사되면서 블랙은 비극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이는 상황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식량 창고가 열리고 많은 음식이 발견되자 사람들은 관리자에 대한 분노가 더욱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관리자에게 처벌을 가하기로 결심하고 결국 이로 인해 사회의 질서는 순식간에 무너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에바는 동료들을 보호하려 애쓰지만 극한의 상황 속에서 그녀는 힘든 선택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녀는 결국 생존을 위한 갈등 속에서 각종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에바는 남자친구에게 위험한 비밀을 알리지만 남자친구는 두려움에 휩싸여 에바를 외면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에바는 더욱 힘든 상황에 빠지며 그의 무기력함은 결국 그들의 상황을 한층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에바는 하층에서 또 다른 탈출 경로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목격한 끔찍한 장면은 그녀에게 결단을 내리게 하며 그녀는 남자친구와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탈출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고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연속해서 발생합니다. 남자친구는 결국 에바의 계획을 따르지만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며 서로의 운명이 얽히게 됩니다. 결국 주인공 에바는 위기 상황 속에서 자신의 생존을 위해 관리자를 가두고 이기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녀의 선택은 결국 다른 사람들의 비참한 운명으로 이어지며 인간 본성의 비극을 드러내게 됩니다. 관리자는 자신의 이타적인 성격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의 행동은 진정한 선함의 상징으로 남습니다. 그는 에바와 대조되는 인물로서 타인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모습이 더욱 돋보입니다. 에바가 생존에 성공했지만 그녀가 맞이한 외부 세계는 완전히 파괴된 상태입니다. 그 순간 그녀는 생존의 의미를 되새기며 살아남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